안녕하십니까. 인테리어 진심으로 사랑하는 남자 조용현입니다. 하안주공 12단지에 들어와 있는데요. 36년 정도 된 아파트예요. 하안주공은 1단지부터 14단지까지가 있고요. 특징과 이슈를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보면 가벽이 쳐져 있는 석고가 다 부러집니다. 이렇게 36년 된 아파트의 특성이겠죠. 기존에 가벽 쳐 있는 게 전부 다 부러지고 끊어지고, 그 다음에 석고 상태가 다 썩어서 석고에 대한 역할을 제대로 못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석고 작업을 다시 할 예정이고요. 안쪽에 한번 보시면 어제 방송사 1차를 했어요. 여기도 역시 세대 배관에 누수가 좀 많이 있습니다. 보시면 양변기 배관에서도 지금 물이 새고 있는 거고요. 배수 배관 쪽에서도 지금 물이 새고 있어요. 지금.
많이 새네요.
많이 셉니다. 이거 중간에 고무 패킹이라든가 이게 지금 상태가 안 좋은 상황이에요.
음,
이거는 배관 교체를 5층에다가 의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래된 아파트들은 배수 배관이 가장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특히 한 가지 하안주공 아파트 특징 하나 더 말씀드리면 중앙난방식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퇴수구라 그래서 이렇게 욕실에 이렇게 배관이 하나 나와 있어요. 그러니까 보일러 난방배관 에어배는 퇴수구입니다.
네.
이 배관이 있어야 돼요. 이거 살려놔야 됩니다. 예, 이 배관 살려놓지 않으면 여기다 밸브를 할 수 있게끔 밸브를 하나 만들어야 돼요.
음,
이거 항상 있어야 된다는 거. 뒤쪽에 보시면 피트 공간, 가지관이라 그래서 안쪽으로 냉온수 배관부터 해서 배수 배관이 다 나가는데 안쪽에 전부 다 누수 흔적이 보이시죠? 이런 부분에 대해서 취약할 수밖에 없겠죠. 배관은 단내림 시공해서 지금 다 해놨고요. 석고 상태가 정말 안 좋습니다. 그러니까 알천장이라고 하는데 콘크리트 벽에 그냥 도배를 해놓은 상태예요. 예전에 주공 아파트라든가 이런 데는 다 이렇게 시공했습니다. 천장고가 2360 정도 나오고요. 시공하게 되면 2290 정도 나올 예정이에요. 또 한 가지 구축 아파트가 문제가 뭐냐면 바닥의 단차가 너무 안 맞습니다. 36년 전에 기계미장이라는 게 없었기 때문에 이거를 손미장으로 해서 다 콘크리트를 치거나 아니면 레미탈로 해갖고 막 레미콘으로 했을 상황이 벌어지는데 바닥이 단차가 너무 안 맞아서 지금 일부 단차를 좀 어느 정도 맞춰놓은 상태예요.
음, 음.
예, 미장으로 해가지고 한 1m 정도를 지금 단차를 좀 맞춰놨습니다. 이걸 안 해놓으면 나중에 장판 시공을 하든 마루 시공을 했을 때 단차가 심해지면 문제가 생기겠죠. 그래서 이걸 미리 방수 공사하면서 미장하고 협의해서 이렇게 지금 다 시공해놨습니다. 이런 단차는 미리미리 지금 시공 초반에 해놔야지 나중에 못합니다. 그래서 이걸 미리 지금 시공해놨습니다. 또 한 가지는 지금 내부 창들 다 지금 뭐 외부 창은 교체된 지가 얼마 안 돼서 내부 창만 지금 교체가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렇게 철거를 해서 시공해 놓으면 이런 상태예요.
보시면 아파트들은 단열에 일단 취약하고 오래된 아파트들은 여기 이제 단열재 조적벽돌 유리솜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아무래도 작업 비용이라든가 이게 좀 많이 들어가고요. 아파트의 특성입니다. 발코니 쪽에 보시면 부탁이에요. 샤시 공사를 하면 단열 시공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
음,
이게 샤시를 교체를 해놓고 외벽에 단열 시공을 아무것도 안 해놓으니까 이쪽 부분이 전부 다 이렇게 된 상황이에요. 샤시 시공하거나 아니면 새로 시공하면 외부에 창고장 있는 쪽은 전부 단열 시공 해주시라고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최소 2보드 23mm짜리 집어넣어서 좀 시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
여기도 지금 보시면 도배가 몇 겹 몇 겹 돼 있었던 거를 지금 일부 다 철거를 했습니다. 기본적인 철거를 해놨고요. 이게 도배지가 정말로 한 대여섯 겹 붙어 있었어요. 그래서 철거팀한테 기본적인 걸 좀 철거해 놓으라 그랬더니 이렇게 철거를 했는데도 아직도 많이 남았습니다. 이쪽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도배할 때 다시 한번 하든지 석고 작업을 지금 다시 한번 생각하고 있습니다. 석고를 치지 않으면 이 상황에서 도배하는 건 너무 무의미한 짓이라고 생각하고요. 종이 벽지는 가능합니다.
음,
근데 실크 벽지는 여기다 만약에 시공하면 문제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이 높고 하자 발생률이 되게 높습니다. 그래서 최소한 고객님들하고 설명할 때는 이런 부분들 철거 후에 상황을 전달 안 드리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건 꼭 철거 후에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보시면 중간에 이제 일부 조적벽이 있었어요. 날개벽이라고 하죠. 목공으로 위에는 목공 작업이 돼 있었고 일부 조적으로 돼 있던 거를 여기 일부분을 철거를 했습니다. 아까 보셨던 밸브가 요 바닥에 있습니다. 고객님들 아시는 분배기라고 아시죠? 보일러 분배기.
네.
그런 분배기가 없어요. 하안주공 아파트가 1년에 한 15일 정도 단수입니다.
음.
뜨거운 물이 안 나와요. 그럼 고객님들 불편하시죠? 그래서 집집마다 온수기 설치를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참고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하안주공 아파트 12단지에 대한 특징을 설명을 드렸고요. 앞으로 작업 내용들을 이제 공정마다 촬영을 해서 영상으로 정보를 전달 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인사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